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 십 일 밤 저녁에 방송된 TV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러블리한 매력이 넘치는 상큼 발랄함의 대명사 배우 신소율과 함께 차원이 다른 강원도 밥상, 원주의 감성과 정성이 가득한 밥상을 찾아 나섭니다. 이날 강원도 산간지방 음식의 진수를 찾아 두 사람이 찾은 첫 번째 원주 맛집은 원주시 우산동에 있는 산골 손두부 해물 칼국수 식당입니다. 이 집은 상지대학교 정문 앞에 위치한 노포인데요. 식당이 가정집이라 시골 외할머니 댁에 온 것 같은 정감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음식은 강원도식 비지인 고작비지를 이용해 특유의 쿰쿰한 맛이 납니다. 비지찌개와 함께 나오는 덤벙김치도 이곳의 별미입니다. 고작 비지찌개와 덤벙김치로 유명한 이 식당의 요리는 사장님이 직접 개발해 많은 화제가 되고 방송에서도 자주 소개되었던 음식이라고 합니다. 입구에는 지금도 손으로 칼국수를 밀어서 만들고요. 아직도 테이블은 좌식으로 되어 있고 학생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가격이 너무나 저렴한 착한 가격입니다. 기본찬이 깔리는데 거의 백반집 수준입니다. 두부구이는 손두부라서 보들보들해서 일반 시판 두부와는 다릅니다. 프라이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중약불에 넉넉하게 부쳐냅니다. 들기름으로만 부칠 경우 들기름이 두부에 스며들어 말랑말랑해집니다. 감자 부침은 감자를 믹서기에 갈지 않고 직접 손으로 강판에 갈아서 부쳐냅니다. 이 집의 비지찌개는 강원도식 고작 비지를 이용해 맛을 내는데요. 여기에는 북어대가리, 양파, 파, 무 등으로 육수를 낸 뒤에 고작 비지와 함께 김치, 파, 두부가 함께 들어갑니다. 그 흔한 돼지고기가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일반적인 비지찌개와 전혀 다른 맛인데요. 고작 비지는 띄운 비지를 말합니다. 강원도 말로 별것 아닌 비지라는 뜻의 고작 비지로 부른다고 합니다. 고작 비지는 두부를 만들고 남은 찌꺼기 비지가 아니라 두부를 누르면서 완전하게 누르지 않고 내용물에 콩도 함께 갈아 넣어 만든 비지라고 합니다. 흔히 띄운 비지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재밌는 것은 그냥 콩비지가 아니라 하루 정도 발효한, 즉 청국장처럼 띄운 비지를 이용한 비지찌개입니다. 아무래도 손이 한 번 더 가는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야 하기에 요즘은 이런 비지찌개를 만나기가 어려운데요. 이 집에서 만나봅니다. 청국장에서도 특유한 쿰쿰한 냄새가 나듯 여기에서도 약하지만 다소 쿰쿰한 풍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비지찌개 맛을 돋우는 또 다른 비밀은 이 집 덤벙김치입니다. 덤벙김치는 김치 양념에 배추를 덤벙덤벙 넣어 익힌 김치로 마치 양념에 헹구듯이 담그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든 김치는 양념이 적어 깔끔하며 땅에 묻어서 숙성시킨다고 합니다. 덤벙김치는 식재료를 귀히 아끼던 강원 산간지방의 검약의 음식이라고 합니다. 식객과 신소율이 찾은 두 번째 원주 맛집은 원주시 태장동에 위치한 건진호박 국수와 옹심이로 유명한 다진곰탕입니다. 이곳은 원주 숨은 맛집이자 현지 맛집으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천구백팔십이 년 여인숙을 하던 곳을 개조해서 식당으로 문을 연 노부부가 운영하는 식당입니다. 뽀얀 곰탕과 강원도 토박이 음식인 옹심이, 옹심이 도토리 칼국수, 건진 호박국수 등이 유명한 곳 식당인데요. 감자부터 김치까지 식재료 대부분을 직접 농사 지은다고 하니까 더욱 믿음이 가는 곳입니다. 이곳은 원래 곰탕 전문점이었었는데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메뉴가 하나씩 추가되면서 지금은 곰탕 외에 감자 옹심이, 옹심이 도토리국수, 그리고 건진 호박국수가 인기 있는 메뉴가 된 집입니다. 노포다운 모습과 나이가 많은 주인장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진솔함과 친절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할머니는 주방에서 음식을 만들고 할아버지가 서빙을 하는 집입니다. 기본 찬으로 먹음직스러운 열무김치, 깍두기, 배추김치 등 네 가지가 깔립니다. 한겨울에 열무의 푸릇한 색깔을 볼 수 있는 집입니다. 아삭한 배추김치는 김치 양념에 맹물을 사용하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소뼈를 스물네 시간 이상 곤 육수를 김치 양념에 개는데 아삭한 맛이 나고 감칠맛을 준다고 합니다.
이어 건진 호박국수가 나왔는데요. 건진 호박국수는 면을 만들 때 콩가루를 섞어 만들어 부드러운 식감이 인상적인 국수입니다. 콩가루 섞은 면의 장점은 면이 금방 불지 않고 식감이 부드러운 게 장점입니다. 건진 호박국수는 채 썬 애호박에 고춧가루, 파, 마늘을 넣고 들기름에 볶아 면 위에 얹고 비벼 먹는 국수입니다. 호박은 직접 농사지은 호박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집의 감자 옹심이는 강원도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옹심이는 할아버지가 담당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감자 옹심이는 강원도 향토 음식 중 하나로 감자를 강판에 간 뒤에 감자물로 반죽해서 만듭니다. 식감을 위해 믹서기가 아닌 강판에 갈아 자루에 옮겨 담아서 물을 붓고 손으로 주물럭 주물럭 해서 전분기를 빼서 손으로 동그랗게 모양을 내서 만듭니다. 그야말로 작품인데 식객은 음식이 아니라 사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식객과 신소율이 찾은 세 번째 원주 맛집은 원주시 단계동에 위치한 막국수와 흑돼지 수육으로 유명한 화산 막국수 식당입니다. 흑돼지 수육, 메밀 코다리 막국수, 고기국수가 있고요. 넓은 자리와 편리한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모든 메뉴가 포장 배달이 가능한 곳입니다. 막국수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테이블마다 안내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육수를 조금 붓고 비빔국수처럼 먹다가 육수를 더 넣어서 물막국수로 먹으면 비빔과 물막국수 두 가지 맛을 함께 볼 수 있는 국수입니다. 따끈한 메밀차가 나오며 이어서 흑돼지 수육이 나왔는데요. 주인장이 구절판에 밀쌈에서 착안해서 준비했다고 합니다. 주인장의 추천 조합은 메밀 전병과 깻잎장에 수육을 쌈 싸는 것이었습니다. 수육은 기름기가 적은 담백하고 부드러운 목살과 목등심 부위인데요. 너무 부드럽습니다. 수육의 부드러운 맛은 된장, 마늘, 생강, 월계수잎, 감초, 통후추, 사과, 양파 등을 넣고 중약불에서 뜸들이듯 한 시간 삼십 분 이상 오래 삶는 게 비법이라고 합니다. 삶은 고기는 한 김 식혀서 진공 포장해서 보관을 하는데요. 고기는 찬 공기에 노출되면 돼지 누린내가 나기 때문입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고기를 썰어 찜기에 데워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갓 삶은 듯 따끈하고 촉촉한 수육이 완성이 됩니다. 메밀 코다리 막국수는 졸깃한 메밀면에 졸깃한 코다리가 궁합이 찰떡인데요. 메밀 싹과 함께 먹는 맛도 좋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십 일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원주편 원주 맛집 세 곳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